빠라람.
Hey!
네, 이렇게 <laughs> 크게 빠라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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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한번 연습해볼까요?
좋아요.
좋습니다.
닫힌 문을 열어 oh, you see 타오르는 내 flower 빠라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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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를 타고.
빠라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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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
오, 이게 두 번 있어요.
맞습니다. 좋습니다.
두 번 계속 해주시면 되는데 할 수 있죠?
만약에 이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버전이 더 있는데요.
뭘까요? 뭘까요? 아,
어,
Do you wanna follow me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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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다 같이 아, 아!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.
아, 맞아요.
네.
두 번만.
그거 아닌 것 같은데?
그거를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.
두 번만 외쳐주시면 됩니다.
네.
준비되셨죠, 여러분?
할 수 있죠?
그럼 저희도 바로 해볼까요?
오케이.
네.
네, 제목처럼 Pinball pinball pinball이라고 세 번 외치는 구간이 있는데 그걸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할 수 있죠? 오케이, 오케이.
한번 같이 해볼까요?
또 난 holding back now. 아, 너의 pinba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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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is like an arcade arcade.
지금 한 번 더 나와요, 여러분. 세 번 외쳐주시면 돼요.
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Now we go and play it pinball pinball pinball.
한 번 더!
잘하시는데요?
와, 잠시만, 제가 봤을 땐 어젯밤에 연습하고 오신 것 같아요.
아, 그렇네.
맞아.
우리 온다고.
진짜 이렇게 잘할 수가
아니,
<laughs>
없어.
다, 내가 봤을 때 다 리마인이셔.
아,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쵸? 좋아요.
Like me, like me 아주 눈이 부신 널 숨김없이 보여줘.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.
오, 최고 최고. 누구야?
뭐야, 이미 다 알고 계시는데요?
미쳤다. 대박, 대박.
그러네요.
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처음에 Like me, like me 아, 이렇게 불러주셔도 돼요.
맞아요. 사실 Like Me, Like Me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
<laughs>
그냥 like me, like me까지만 부르시면 그다음
맞아, 맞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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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해도 부르는 것처럼 들리니까 딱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
맞아요.
또 중요한 거 있잖아.
혹시나 그쵸, 중요한 거 있죠.
맞아요. 혹시 난 진짜 잘 모르겠다, 응원법 너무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짧고 쉬운 응원법이 있는데요. 제가 춤추면서 1, 2, 3, 4 이렇게 할 테니까 이때 똑같이 1, 2, 3, 4 외쳐주시면 됩니다.
한번 해볼까요?
여러분 쉽죠?
한번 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Oh so strong, yeah so strong. On and on 하면 다 같이 1, 2, 3, 오.
지금
아,
지금 안 하시는 분들 몇 명 보이거든요.
보입니다, 보입니다.
제가 다 보이거든요.
아니요, 근데 제가 봤는데 노래 틀면 다 하세요, 진짜.
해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
지금 숨기고 계신 거죠, 여러분?
<laughs> 숨기고 계시대요.
숨기고 계세요. 숨김없이 보여줘.
여러분, 숨김없이 보여주세요.
네, 노래 그대로 숨김없이 보여주세요.
그럼 저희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 더 크게 호응해 주셔야 돼요. 아셨죠? 저희 바로 가봅시다.
Let's go!